상속세 개편안 많은 논란이 있지만 사실 알고 보면 다릅니다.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상속세를 내는 사람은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공제 혜택이 크기 때문이죠. 문제는 기업 승계 시 상속세 부담이 지나치게 크다는 겁니다. 최고 육십 퍼센트까지 세금이 붙다 보니 기업을 물려주려면 지분을 팔아야 하는 상황도 발생해요. 이러다 보면 외국 자본이 기업을 사들이고 경영권이 해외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첫째, 상속세 납부 기간을 현실적으로 늘려야 합니다. 둘째, 현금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일부 주식으로 납부할 수 있는 방안도 필요합니다. 셋째, 기업이 고용을 유지하면 세금 감면을 받을 수 있도록 제도화해야 합니다. 상속세 개편, 단순한 부자 감세가 아닙니다. 기업 경쟁력과 일자리까지 영향을 주는 문제죠. 미래 세대를 위해 현실적인 개편이 필요합니다.